제이십칠 회 세계 야구 선수권 대회가 서울에서 막을 올렸습니다. 김상협 국무총리 서리의 시구로 시작된 첫날 첫 경기에서 우리나라 대표팀은 이탈리아 팀을 맞아 타격이 살아나지 않는 고전 끝에 이 대 일로 역전패했습니다. 그러나 이날의 패배를 거울 삼아 전력을 가다듬은 우리나라 팀은 이번 대회 참가 십 개국 중 가장 좋은 수비력을 보이면서 일곱 경기를 모두 승리로 장식하고 일본과의 마지막 경기에 임했습니다. 똑같이 칠 승 일 패 전적으로 이번 대회 우승을 가리는 이날 야간 경기에서 우리 팀은 팔 회 초까지 이 대 영으로 뒤지고 있었습니다. 그러나 역전의 팔 회 말 공격에서 우리 대표팀은 팔 번 심재원 선수와 대타 김정수 선수의 연속 안타로 한 점을 만회했습니다. 이어서 일 번 조성옥 선수와 이 번 김재박 선수의 절묘한 희생번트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. 그 후 이 사 일 이 루 찬스에서 오 번 한대화 선수가 석점짜리 결승 홈런을 날림으로써 우리나라 대표팀은 극적인 역전승을 거두고 대망의 세계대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프로야구 출범으로 진통을 겪으면서도 우리나라 아마추어 야구는 팔십 년 한국 야구 사상 처음으로 세계 정상에 올랐습니다.